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세례 요한이 정말 하나님 앞에 무엇이 기쁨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주님의 그 일을 행하는 가운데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가 그런 말을 기억해야 하는 그런 사역인데, 조연이 오히려 주연보다 더 아름답습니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이 세례 요한은 완전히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조연의 역할, 그리고 오히려 그 주님의 들러리가 되어지는 것을 오히려 더 기뻐하는, 결혼식의 신랑 신부 주인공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말씀 가운데 고백하고 있는 내용처럼 오늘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는데 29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들러리의 기쁨입니다. 요새는 들러리란 말이 없지만 옛날에 이렇게 결혼식 하게 되면 신부, 신랑 들러리, 또 지금도 보면 결혼식 마치고 난 다음에 친구들이 함께 사진 찍고 그다음에 부케를 던지고 하잖아요. 바로 이 가운데 이 말씀을 보면 바로 이 세례 요한은 그 주님이 세례를 베푼다고 하는 말을 듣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많은 사람이 선생님께서 증언하던 그분에게로 세례를 받으러 많이 갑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제자들 마음속에는 약간의 어떤 질투심 같은 것도 보여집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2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27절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오히려 너희가 그분을 증언해야 된다고 말씀하면서 자기의 기쁨이 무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30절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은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드러나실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름다운 조연이 되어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누구를 드러나도록? 주인공이 드러나도록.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의 고백과 여러분 바울의 고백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세례 요한은 뭐라 그랬어요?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기도했고 말씀하고 있고, 바울 사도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을 나눈 내용 가운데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사도 바울도 본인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 나는 둘러리가 되어지고 조연의 역할만 해도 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 그것이 바로 바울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은 보면 어떨 때에는 내가 정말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그러나 오늘 여기서 세례 요한도 그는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사도 바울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노라. 둘러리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한 그런 세례 요한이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이 나타나고 증거되는 것에 대해서 자기는 어떤 사람이라 그냥 길잡이 그 역할로 오히려 그 내가 주님의 둘러리가 된 것만 해도 그는 기쁘고 감사한 것. 그것이 세례 요한의 모습이고, 또 복음을 받아들였던 또 주의 일을 하던 그 바울의 모습도 내 몸에서 예수님이 존귀케 되기를 원하노라. 사는 것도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내게 유익함이라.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라. 그가 하나님 앞에 오히려 주님이 자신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것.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란 말도 우리를 통해서 누가 드러나요? 하나님이 너희 착한 행실을 바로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지는 것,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
우리가 향기를 맡으면 아, 이게 백합화인지 장미꽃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장미 향기가 다르고 또 백합의 향기가 다르고, 꼭 눈으로 봐서가 아니라 향기를 맡고도, 향수를 이렇게 팔 때 보면 뭐 장미 향도 팔고 뭐 백합화 향도 여러 가지 향을 팔잖아요. 향을 보고 아, 이게 무슨 향이로구나. 바로 오늘 우리를 통해서는 누가 드러나요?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고서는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이 그리스도의 편지고, 또 우리의 어떤 삶 속에서 정말 삶의 모습을 보고 드러나는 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오히려 들러리와 같은 그 고백을 하면서 오히려 그에게는 기쁨이 충만함을 말씀하면서 말씀하는 내용이 바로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드러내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31절로 36절 말씀입니다. 우리 31절 32절 같이 읽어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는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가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할 때에 바로 그 하늘에서부터 오시는 분이고 만물 위에 계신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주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3절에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그 주님을 드러내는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고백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말씀을 시작할 때 드렸듯이 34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없이 주심이라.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그분에게 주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35절 말씀에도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 바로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심, 주님이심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영접하는 자, 복음을 제시하는 말씀이 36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 그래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도 최후에 나타나는 것이 뭐냐? 복음의 증거입니다. 복음의 증거. 내가 해야 될 세상의 많은 일들 가운데, 내가 해야 될 일들 가운데 가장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나를 통해서 내가 증거해야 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이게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내가 복음의 통로가 되고 내가 복음의 도구가 되어지는 거. 이것이 우리들의 삶이에요. 이것이 세례 요한의 모습이었고, 또 우리가 알듯이 바울의 모습이었고, 다윗도 보면 구약의 그 왕이었지만 다윗을 통해서 누가 나타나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는, 메시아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그 관점에서 바로 오늘 우리들은 바로 그와 같이 모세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잖아요. 히브리서 모세에 대해서도 그 11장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바로의 공주의 그것을 버리고 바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주님의 자녀로. 그래서 우리가 시대적으로 보면 이건 엄청난 갭이 있지만은 나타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아담이 바로 그 뱀의 머리를 밟는다고 하는 그거부터가 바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그 첫째 아담이라고 말하고 예수님을 가리켜서 둘째 아담이라고 말하잖아요. 첫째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왔고, 둘째 아담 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죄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들러리로서의 기쁨이 있는, 내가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바로 여기 세례 요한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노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도다. 이러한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 찬송 93장에 있는 말씀처럼 또 94장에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고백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이 나의 기쁨이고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나의 능력이요 나의 생명이요, 바로 주님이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에게 만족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찬송이 되는, 그래서 오늘 마지막 36절 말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선포되어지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충만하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지고 보여지는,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이 복음을 증거하는, 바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느니라. 우리 요한복음 3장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바로 그 16절 말씀에 보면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이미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주님이 좋아서 교회가 좋고 주님이 좋아서 주의 일이 좋고 주님이 좋아서 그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례 요한이 주님 앞에 고백하는 이 말씀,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오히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고백하는 가운데 그는 들러리와 같지만은 그러나 나는 이 기쁨으로 충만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는 주님을 증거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참으로 예수님이 좋고 주님이 좋아.
주님의 일이 좋고 주의 말씀이 좋고 이 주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통로와 도구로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들러리로 기쁨이 충만한 제자가 되어지고 우리가 그 제자로서 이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음을 우리가 선포하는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또 바울 사도처럼 내 몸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지는 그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늘 언제나 우리가 복음에 참으로 이 기쁨이 우리 심령을, 삶을 더 윤택하고 기름지게 하시고 우리가 이 복음의 통로로 도구로 쓰임 받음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